고영태가 한 말 중에는 내가 재단의 부사무총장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이사장하고 사무총장을 욕을 하고 내가 들어가서 정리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거기는 우리가 다 장악하는 거지. 이런 내용이 녹음 파일에 그대로 나옵니다. 차관 인사에까지 개입합니다. 문체부 1차관이 누구냐? 박민권? 얘를 없애려면 사람이 있어야 돼. 관세청 인사 발표하면 내가 자리를 마련해 주니 줄줄이 만나자. 김수현이라는 사람 또 맞장구를 칩니다. 뭐 그러면 좋죠. 500억이니까 형 괜찮다죠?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런 녹음 파일이 2000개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동안 최서원이 국정농단을 했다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과연 정말 국정농단을 했던 주범이 고영태 일당의 이 공갈 사기 행위일지도 모른다. 지금 이렇게 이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고영태 일당의 이런 행위가 정말 사실로 드러나면 최서원도 나쁘고 고영태도 그래 나쁘다 이런 정도로 끝나면 문제가 아닙니다. 그동안 이 최서원에 대해서는 대통령까지 공모해서 K재단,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을 설립한 것 자체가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드러나는 건 어떻습니까? 고영태 일당이 거기서 돈 좀 빼내려고 해도 잘 안 되고 사람 하나 어떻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이 사람들 몰아내고 자기들이 가서 장악을 하려고 기도를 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이냐? 그 두 개 재단이 비교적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유지 운영돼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생길 때부터 무슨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생겼다는 그 전제에 대해서 결정적인 지금 반증이 나온 겁니다. 자, 고영태 씨의 범죄 혐의는 제가 금방 정리한 것만 가지고도 7개의 제목입니다. 첫째, 공갈 미수입니다. 이성한 전 미르재단 사무총장과 함께 작년 8월 한강 둔치에서 최서원 씨를 만나서 5억 원을 요구했습니다. 이걸 주지 않으면 갖고 있는 자료를 다 터뜨리겠다. 이 공갈 미수입니다. 돈을 못 받아서 실패한 겁니다. 다음에 사기 미수입니다. 더 블루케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직접 나섭니다. 대기업들을 상대해서 돈을 뜯어내려고 합니다. 롯데 70억, SK 80억, 부영 70억, 포스코 40억에 상당하는 금전적 이득을 취득하려고 했으나 결국 실패함으로써 미수에 그쳤습니다.
다 실패했냐? 성공한 것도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자회사인 그랜드코리아 레저 GKL로부터 선수를 관리하는 명목으로 6천만 원을 교부받았습니다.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최서원의 사무실을 뒤져서 거기에 있던 청와대 문건을 마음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절도죄에 해당합니다. 국정조사 청문회에서 위증을 했습니다. 이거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뭘 위증했냐? 조사하면 여러 가지 나오겠지만 신사동 의상실에서 대통령이 가지고 간 의류가 검찰 조사했을 때는 30벌이라고 하다가 갑자기 청문회에 나오니까 이게 100벌로 늘어납니다. 아무 근거도 없이 언론에서 100벌이라고 막 과장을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냥 100벌이라고 합니다. 위증에 해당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신사동 의상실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촬영을 합니다. 이걸 언론에 흘립니다. 이래도 아무 법 위반이 안 될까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또 출판물 등에 의한 명예훼손까지 성립 가능합니다. 금방 정리한 것만 해도 지금 7가지가 됩니다. 자, 이거를 확실하게 수사해 주기를 촉구합니다. 어디서 수사를 해줘야 될 거냐? 특검. 글쎄, 원래 이거 특검에서 하는 것이 맞다고 저도 생각합니다만 특검 믿을 수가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편파적입니다. 목표를 정해놓고 갑니다. 이제 와서 자신들이 여태까지 했던 것과 상반되는 고영태 일당을 명백하게 수사해 줄 것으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또 지금 활동기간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어렵습니다. 천상 일반 검찰에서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죄목 중에 상당 부분은 이미 며칠 전에 시민단체에서 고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강남경찰서에다 했습니다. 지금 검찰도 못 믿겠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작년 11월 중앙지검은 이미 이 김수현 녹음 파일을 확보해가지고 있으면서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맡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촉구합니다. 황교안 우리 권한대행은 법무부에 이 사건 고영태 일당의 공갈 사기 사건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수사할 것을 지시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법무부에서는 특별수사팀을 만들어서 수사에 착수해 주기를 촉구합니다.
이거 말고도 조사해야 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삼족을 멸해야 된다. 폭언 가혹행위 사건 이미 특검 신자용 부장검사 고발됐습니다. 어차피 검찰에서, 일반 검찰에서 그거 수사해야 합니다. 피의사실 공표 못하게 되어 있는 거 특검에서는 매일 기자 브리핑을 합니다. 이거 다 실정법 위반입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이 고영태 일당 혐의 사실까지 추가해서 확실하게 수사해 주기를 촉구합니다. 자, 이 사안이 지금 그냥 넘어갈 일입니까? 이게 그냥 제가 물타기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김기춘, 조윤선은 블랙리스트 만들었다고 제대로 집행이 됐다는 증거도 없는데 그거 가지고 구속했죠. 이화여대 모 교수는 정유라 성적 올려줬다고 구속했죠. 그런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온갖 돈을 뜯어내려고 하고 또 뜯어내기도 하고 온갖 실정법 위반을 저지른 사람을 조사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둔단 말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안 자체가 중대하고 죄질도 아주 불량하고 오히려 최서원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등 개전의 정이 없어서 구속 수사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헌법재판소에 당부합니다. 김수현 녹음 파일은 이번 사태의 성격을 규정지을 수 있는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검증으로는 부족하고 공개 검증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간도 많지 않았고 검증해야 될 대상은 녹음 파일 2,000개에 달합니다. 이것을 일일이 녹취록을 만들고 기록으로만 검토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공개 법정에서 틀어서 국민들이 같이 듣고 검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야당 의원들에게 묻겠습니다. 이 고영태 일당에 대해서 박영선 의원은 국정조사를 하는 중에 별도로 두 차례 만남을 가졌습니다. 녹음 파일도 확보한 것 같습니다. 그때 녹음 파일을 가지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당의 이만희, 이완영 의원이 별도의 다른 제보자를 만난 것을 가지고 위증교사를 했다고 그 난리를 쳤습니다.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손혜원 의원, 고영태, 노승일 증인을 따로 만난 것을 본인의 SNS에까지 올렸습니다. 의인들을 보호하라. 판도라 상자를 연 분들이죠. 고영태 증인은 더 여리고 더 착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입장을 밝히기 바랍니다. 야당은 지금도 고영태 일당과 입장을 같이 하는지 밝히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영태 일당과 그 공갈 사기단의 일원임을 자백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예, 좀 길었는데요. 이 내용들 잘 좀 정리해서 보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법무장관으로 하여금 수사지휘권을 발동하라, 그런 말씀이신가요?
지금 법무부 장관이 공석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법무부 컨트롤 타워가 없기 때문에 제대로 수사해 줄까 하는 좀 걱정이 들어서 이게 워낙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행정부를 통할하는 권한대행께서 이거를 분명히 수사해 줄 것을 지시하기를 바라고, 그러면 법무부에서 받아가지고 통상적인 방법으로 해가지고는 잘 안 될 것 같다. 요새 무슨 특별기구가 <laughs> 워낙 많습니다만 적어도 TF라도 만들어서 수사에 박차를 가해주기를 바랍니다.
저 오늘 아침 회의에서 그 우상호 원내대표가 법사위 간사직을 내려놔야 된다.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됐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예, 입장이 어떠신지.
아, 저요? 저 말고도 선거법으로 문제되고 있는 의원들이 더 있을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박지원 의원은 법사위에 있으면서 그 많은 재판을 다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재판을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너무 성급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사위에는 이때 여당 간사 자리는 내놓는 게 뭐 불문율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불문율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이런 거를 내로남불이라고 합니다. 자기들은 모든 걸 다 해도 되고 뇌물죄 등으로 재판을 받아도 괜찮고 이제 이런 선거법으로 재판 시작하지도 않은 사람에 대한 정치 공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상호 원내대표 말은 법사위원직은 유지해도 상관없는데 간사직은 내려놔야 된다, 이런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고요. 그 재판 생각보다 일찍 끝날 겁니다. 워낙 사안이 간단하기 때문에 춘천지법에서 한두 달 내로 다 그 결론이 어떻게 나든 결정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각에서는 야당 입장에서 간사님께서 좀 이렇게 법안들을 맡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아주 예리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오늘 기자회견에서 물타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미 헌법재판소라든지 재판 과정에서도 K스포츠 재단이나 이런 쪽에 일했던 사람들이 이미 최순실 씨와 대통령의 관계에 대해서 증언을 한 게 있거든요.
네.
근데 고영태 씨의 의도만 가지고 그게 어떤 사실이 되진 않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지금 모든 것이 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돈이, 뭐 재단 돈이 어디로 뭐 흘러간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걸 무슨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냐? 그걸 가지고 탄핵 재판을 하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게 대통령과 그 최서원이 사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뭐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재단 자체를 만들었다고 지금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데 그 의도가 전혀 다른 것일 수도 있다는 게 지금 드러나고 있고 녹음 파일뿐만 아니라 관련 진술들도 몇 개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동일한 잣대를 가지고 명확히 밝혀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요. 그 기자회견문 가지고 잘 좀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
국회 소추위원단 측에서는 이게 이 사안의 본질이 아니다 이런 입장인데요.
그거는 자신들이 바라는 것만 믿기 때문에 그럽니다. 국회 소추위원단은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반대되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으니 믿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진실은 언제까지나 감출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녹음 파일 2,000개 중에 대다수는 그냥 개인적인 통화 내용이고 이거와 관련된 거는 몇 개 안 된다고.
그것도 역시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말이죠. 다 들어봐야 됩니다. 파일이 2,000개나 있는데 뭐 대부분 그게 사적인 거라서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들어보고 전부 공개적으로 검증하기 전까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 예, 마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